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78편 9절에서 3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남은 삶은 그 은혜에 감격해서 응답하는 삶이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은 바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능력 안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야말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이 땅에서의 삶의 목적입니다. 예, 어떤 자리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그 정도로 받은 바 은혜가 큽니다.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거 절대 인간적인 노력으로 자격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누누이 말씀드리니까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은혜입니다. 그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일생을 주님 앞에 드렸잖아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예수님만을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잖아요. 사랑의 빚을 진 그런 사람으로 일평생 빚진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삶이 목적이 다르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사는 거죠. 여러분, 은혜를 잊지 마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복을 받았어요. 특별한 사랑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오늘 9절 말씀 보세요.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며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깨뜨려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율법도 거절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었지만 그리고 최고의 궁수를 보유했지만 결국 전쟁에서 패하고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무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을 도우시는 일이죠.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 힘으로 세상을 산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저와 여러분들 편에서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옛적에 12절에 보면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의 목전에서 행하였으되, 애굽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들을 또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그들을 어떻게 돌보시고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조상들에게 들었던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역사들을 특별히 출애굽의 여정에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역사들을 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에게. 여기 보니까 13절에 보니까 홍해 물이 갈라진 사건, 14절 낮에는 구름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다는 이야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서 물을 내셔서 마시게 하셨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음식을 구했을 때 광야의 식탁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 아니겠어요? 광야의 식탁을 만나를 내려주셨다는 이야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21절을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해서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를 받고도.
24절을 보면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셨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7절을 보면 고기 메추라기를 먼지처럼 내리셔서 아주 그냥 물리도록 먹게 하셨다는 이야기. 그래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그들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아, 그렇죠. 그래서 기브롯 핫다와 이야기. 메추라기를 원대로 먹고 죽은 거죠. 죽도록 먹은 거예요. 그래서 탐욕의 무덤, 그런 이야기를 여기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받고 돌보심을 받았지만 결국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법을 지키지 않고 그래서 멸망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시편 기자는 들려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신다고 앞에서 얘기했죠? 예, 그들처럼 불순종해서 멸망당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거역했어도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인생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 법 안에 경건하게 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우리를 향하신 목적을 온전하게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잃어버린 배은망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적셔져서 그야말로 젖은 가슴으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삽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이런 믿음과 고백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놀랍고 기이한 역사를 통해서 저들을 돌보셨지만 불순종해서 멸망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시편 기자를 통해서 들려주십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가 언제나 범사의 주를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충성을 다하며 우리 주님을 우리에게 행하신 주님의 모든 역사를 삶을 통하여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